음, 속리산 솔잎가루 일단 피를 맑게 한다고 해서 구매했습니다. 두 개 세트로 구매했고요. 물에 타서 먹으려고 구매했는데 우유 같은 데 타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은 황토농장이라는 곳에서 구매했습니다. 일단 물에 한번 타서 색이랑 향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짠! 열었습니다. 아, 솔잎향이 엄청 많이 나. 처음이니까 우유에다가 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우유를 넣고 한 스푼, 두 스푼 넣고 우유를 넣었고 아가베 시럽을 조금 넣어서 잘 마실게요. 감사합니다.
약초다에서 시킨 가시오가피가 왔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음, 약초에 미치다 오가피 하나고요. 음, 또 두 개, 세 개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가시 오가피 세 개가 왔고요. 음, 이 오가피 나무들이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 보입니다. 네. 기존에 시켜 먹던 것보다 훨씬 깨끗합니다. 어, 그리고 이거는 음, 영지버섯인데요. 샘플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. 한번 끓여 먹어보게, 보게, 볼게요. 어, 이렇게 깨끗하게 정성 들여서 보내주신 오가피 잘 끓여 먹고 건강해지겠습니다. 다 먹고 나서 또 주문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